줌으로써 밑에까지 수축해주는 두 번째 운동. 견갑 잡고, 고개는 윗등 할 때는 들고 했지만은 밑등 할 때는 누르면서 고개로 같이. 안녕하세요, 미코TV 여러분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이 구독자분께서 이 로타리 풀다운에 대해서 문의가 들어와서 이번에 로타리 풀다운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는 방식은 두 가지 버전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견갑 윗등 쪽으로 하는 방식, 두 번째는 윗등도 되지만은 팔꿈치하고 어깨를 더 눌러줌으로써 밑등까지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위에서 걸쳐서 내려오기 때문에 좀 더 가동 범위를 크게 해줌으로써 팔꿈치를 더 눌러줌으로써 밑에까지 수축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견갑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하는 방식. 두 번째, 고개랑 같이 눌러주면서 하는 두 번째 방식. 번갈아 가면서 총 사 세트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할 때는 약간 넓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게끔 변형해서 실시해주면 됩니다. 재단, 똑같이 재단을 합니다. 그 대신에 윗등 할 때는 살짝만 넓게, 이거를 너무 와이드로 잡아버리면은 어깨 쪽으로 힘이 많이 빠져버립니다. 그 다음에 가동 범위도 또 나오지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넓게도 잡지 마시고 너무 좁게도 잡지 마시고 한번 실시하면서 자기한테 맞는 넓이를 잡으셔야 돼요. 엄지, 검지 살짝이 잡고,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세 개 손날 타이트하게 잡고 손마디 잡았으면은 윗등 견갑 쪽으로 할 때는 저는 살짝 더 많이 들어갑니다. 그런 다음에 가슴을, 허리는 까지 마시고 가슴을 up 시켜 놓고 팔꿈치 손잡이하고 맞춰주면서 가슴을 열어줍니다. 어깨 다 풀리면 안 되겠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견갑은 짱짱이 잡고, 견갑을 잡고 있으면 팔꿈치가 다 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펴져 버리면 다 풀린다는 거죠. 제가 하는 방식은 견갑을 짱짱이 잡으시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살짝 굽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외형 연습 몇 개 해놓고 후, 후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. 하실 때 엉덩이가 살짝 따라가면서 살짝 들려도 상관없어요. 엉덩이가 밀착 딱 돼도 되지만은 무게가 올라가면은 살짝 들썩해서 그 힘으로 더 눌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후 잡아주고 후, 후 가슴만 벌어지면서 오케이. 후.
이게 첫 번째 견갑을 많이 쓰는 방식. 하면은 이 날개죽지 있는 데가 벌써 힘이 들어옵니다. 두 번째에서 살짝 좁혀서 더 눌러주는 밑에까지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견갑 쓰는 윗등, 두 번째 눌러줌으로써 밑에까지 수축해주는 두 번째 운동, 무게 십 킬로그램 끼워서 첫 번째 할 때는 약간 더 넓게 했습니다. 근데 두 번째 할 때는 살짝 더 좁게 합니다. 좁게 함으로써 약간 더 밑쪽으로 가동 범위를 더 크게 가져갑니다. 똑같이 잡고 보시면은 이제 밑등 할 때는 살짝 엉덩이를 나왔습니다. 할 때는 윗등 할 때는 약간 더 들어가고 살짝 나와서 똑같이 가슴 들어서 견갑 잡고, 고개는 윗등 할 때는 들고 했지만은 밑등 할 때는 누르면서 고개로 같이 더 눌러줍니다.
다섯, 여섯, 일곱, 어, 여덟,
오케이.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윗등 할 때는 고개 들어서 이런 형태가 됩니다. 두 번째 할 때는 살짝 좁혀서 누르면서 고개까지 같이 이런 형태가 됩니다. 그러면 가동 범위가 훨씬 커지면서 밑에 견갑이 더 밑에까지 눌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다시 윗등 하는 모습, 견갑을 많이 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견갑을 많이 쓰는 저만의 방식 윗등 하는 모습. 이번에는 아까 밑에까지 하는 방식보다 똑같이 더 넓게 잡고, 근데 너무 넓게 잡으면은 가동 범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건 하면서 자기한테 맞게끔 조절하셔야 됩니다. 엄지검지 살짝이 손날 세 개 잡고, 밑등 할 때는 살짝 나와서 했지만은 위쪽 할 때는 저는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아예 배를 붙여버립니다. 그런 다음에 가슴 살려서 어깨 견갑 다 풀어진 상태죠. 제가 하는 방식, 팔꿈치도 마찬가지, 손, 손잡이에 맞춰서 자, 짱짱이 하면은 이미 이 상태만이라도 이미 견갑이 다 걸렸습니다. 견갑이 걸려야지 이제 그대로 하면서 후, 후, 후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가슴 벌어지면서 엄지, 검지 살짝 잡고 손날 세 개로 그대로 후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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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섯, 일곱,
견갑이 딱 걸린 상태에서 그대로 손날 세 개로 가슴 벌려주면서 늘리면은 바로 그냥 견갑이 먹게 돼 있어요. 자세만 다 잡고 엉덩이가 약간 올라갈 때 약간 떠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밑에서 누르면서 누르기 때문에. 자, 한 번씩 해보시고 사 세트 막 세트에서 다시 밑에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막 세트 다시 더 눌러서 좁게 잡고 약간 처음에 한 거보다 약간 좁혀서 밑에까지 눌러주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변형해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 일반적인 그냥 하는 방식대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좁게 잡고 넓게 잡고 하실 때 위에 때리고 밑에 때리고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. 잡고 다시 밑에. 처음에 할 때 들어가서 상체 세워서 넓게 잡고 했죠. 이번에는 밑에 할 때는 살짝 나와서 가슴, 처음에 잡을 때는 가슴 들어서 팔꿈치도 맞춰주고 다시 짱짱이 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. 자세 잡는 거는 견갑이 풀리면 안 된다 그랬죠. 손날 세 개 하면서 후 그대로 눌러줍니다.
둘, 아이, 셋, 넷,
따라가면서 고개도 같이 후. 가동 범위를 크게 하기 위해서
여섯, 음, 일곱,
오케이. 이렇게 위에 했다 밑에 했다 제가 하는 것은 두 가지 버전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데 이거는 트레이너 소환술입니다. 제가 가끔씩 쓰는 방법인데 이거는 체육관에서 하시면 안 되고 사람 없을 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제가 방식은 보여주면은 분명히 트레이너가 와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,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. 그러니까 번외로 이거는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트레이너 소환술 하는 운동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잡이 똑같이 윗등 하는 것처럼 잡고 엄지 검지는 살짝 이 손날 세 개. 분명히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트레이너가, 트레이너가 와서 왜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, 분명히 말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하시지 마시고 사람 없을 때 하시려면은 하세요. 더 확 들어가야 됩니다. 들어가서 꽃발 딛고 여기에서 텐션 잡을 때 상체를 명치를 더 많이 들으시고 고개 들어서 아예 뒤를 보십시오. 손날 걸쳤으면 그대로 하면서 후 제끼면서 그대로.
오케이. 후. 이렇게 하시면은 견갑 또 되지만은 견갑 바로 밑에 거기가 꽉 먹는 게 느껴집니다. 이거는 하란 소리가 아니야 번외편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허리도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사람 아무도 없을 때 아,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